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아이구야. 네, 여러분 요거 좀 보세요. 이게 이제 캉캉인데요. 제가 이 캉캉도 참 오래 키웠던 것 같습니다. 어, 잎장이 줄어들었다, 길어졌다. 제가 이제 물주기에 <laughs> 따라서 정말 변화무쌍하게 얼굴이 작아졌다 커졌다 하는 정말 엄청난 아이죠. 가을 되면 또 얼마나 빨갛게 물이 드는지 정말 웨딩드레스처럼 정말 빨개지는 거 아시죠? 요게 제가 이제 어, 실내 베란다로 요 아이는 이제 데리고 들어왔던 아이가 아니고요. 비가림막이 이제 잘 되는 테이블 밑에다가 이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다가 제가 최근까지 놔뒀던 아이예요. 그리고 어, 이게 결론부터 이야기를 드리자면 요게 지금 그 나비가요. 여기 안에다가 지금 알을 낳고 애벌레가 되어서 지금 제가 이제 나비 피해를 워낙 매년 여름마다 많이 이제, 어, 피해를 보다 보니까 웬만한 이제 다육이들은 다 이제 실내로 들어오고 다육이가 그렇게 이제, 어, 이렇게 애벌레를 알을 낳, 낳을 것 같지 않은 그런 다육이들이 주로 이제 밖에 이제 몇몇 다육이들만 남아 있기는 했었는데, 와, 정말 마지막까지 정말 나비가 이러, 이렇게 하고 가네요. 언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와, 이게 지금 제가 뒤에서 보니까 제가 지금 이거 뒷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세상에 여러분, 아, 징그러운 거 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laughs> 여기 보세요. 애벌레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안에서 이제 자란 만큼 좀 자라다가 여기 이제 번데기 되려고 밖으로 나온 것 같아요. 아유, 그래도 지금 보니까 제가 이거를 발견을 한 게, 어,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철화 같았으면 더 많이, 어, 잎장을 막 파먹고 난리를 쳐놨을 텐데, 그래도 이제 워낙 캉캉 이 다육이 품종 자체가 잎장 하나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다른 데는 피해가 없고 딱 지금 이거 잎장 하나에만 이렇게 피해가 이제 입었고요. 또 그나마 다행인 게 생장점이 어, 이상이 없어요. 여기 잎장에만 이런 흔적이 있기 때문에 제가 나비가 있었던 흔적 요 정도까지는 잘라주면 생장점이 그대로 살아 있어서 크게 사실 무리는 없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이제 잘라진 잎장은 어, 그냥 제가 밖에다가 그냥 이제 놓아주려고요. 굳이 네, 나비가 될 애벌레를 죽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잎장을 보시면 안에 이렇게 다 파먹었던 흔적들이 있잖아요. 요게 이제 잎장 하나로 끝났지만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어, 이렇게 번지면 정말 이 막 줄기까지 다 먹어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사, 살펴봐 주시는 게 진짜 중요해요. 저는 이제 다육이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매일매일 다 잘 살펴본다 할지라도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나마 올해는 좀 나은 게 작년에는 정말 그 파스텔 철화 대품에 애벌레가 정말 완전히 잔뜩 알을 낳아가지고 정말 제가 늦게 발견을 하면서 정말 완전히 쌍글이 정말 다 없어졌던 아픈 기억이 있는데, 올해는 제가 이제 이 나비 피해를 많이 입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나마 조금 올 여름에는 제가 실내로 좀 빨리 들어왔기 때문에, 아, 요 캉캉까지 해가지고 한, 한 세 가지 정도 나비 피해를 입은 것 같습니다. 어, 베이비 핑거가 애벌레가 피해가 있었고요. 또 에스메랄다 철화에다가 어, 났었고, 이렇게 캉캉도 이렇게 애벌레가 들어와서 살았네요. 이 벌레들도요, 나비나 애벌레들도 어, 이렇게 본능적으로 눈에 잘 띄지 않는, 네, 그런 입장들을 찾아서 애벌레를, 네, 알을 낳더라고요. 이게 뭐 눈에 너무 잘 띄면 안 되니까, 어, 이렇게 알을 잘 지키기 위해서 이게 잘 흔적이 보이지 않는 곳에다가 알을 이렇게 나누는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정말 늦게까지 여러분, 어, 노숙을 시키거나 거리대에 있었던 다육이들은 정말 한번 꼭 봐주시고요. 사실 아파트 거리대는 부전나비 피해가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주택에 살다 보니까 나비도 많이 날아다니고 뭐 벌도 있고요, 잠자리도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눈에 띄는 식물에다가 알을 낳아놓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오히려 주택이라서 피해가 좀 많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아파트 고층은 그렇게 나비가 날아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지요? 아유, 그래도 오늘 이렇게 발견을 해가지고 해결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그 나비가 좀 날아다니는 환경에 어, 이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좀 일찍 실내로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고요. 꼭 이렇게 그 가림막이랄지, 어, 이렇게 벌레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방충 같은 거, 요런 거 해주시면 좋아요. 이제 양파망 같은 거 이렇게 씌워주시면 좋은데, 아, 저는 네, 해주지 못해가지고 벌써 나비 피해를 한 세 번 정도 입었네요. 이 부전나비 피해 안 입으려고 일부러 좀 빨리 들어왔던 다육이들이었었는데 어김없이 네, 나비가 날아와서 알을 낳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만하니 다행이네요. 네, 다행히 캉캉에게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워낙 이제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다육이고요. 키우면 키울수록 여러분 요 프릴이 너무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다육이 처음 키웠을 때 이 프릴이 저는 너무 징그러워가지고 이런 종류들을 키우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종류들을 또 키우고 싶은 단계가 찾아오거든요. 이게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이렇게 프릴 종류들이 물이 진짜 빨갛게 잘 들어가지고 정말 웨딩드레스 레이스처럼 요 아이들이 너무 예쁜데, 야, 다육이 처음 키웠을 때는 요, 요게 너무 싫었어요. 이 프릴이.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아우, 가을 돼서 빨리 빨갛게 물들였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물도 좋아하는 편이고요. 햇빛을 좀 많이 봐야 또 건강하고요. 얼큰이로 키우는 품종이에요. 물 너무 적게 주시면 잎장이 너무 작아져서 그 매력 발산을 못하는 다육이니까요. 이 주에 한 번 정도 정말 물을 충분하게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가을 되면 그야말로 그냥 노숙시키면서 어, 내리는 비 다 맞고 잎장 좀 크게 키우면서 멋있게 키우는 매력, 네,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laughs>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이런 소식이었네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